자, 반갑습니다. 25년 6월 19일 목요일 시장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주식클럽 TV고 유튜브 방송 시청자분들은 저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오늘 시장을 한번 보면요. 제목은 조선장 엄청 뜨겁다. 여전히 시장이 좋습니다. 조정이 나올 때마다 적극 매수를 하셔야 되고 계속 긍정적인 시그널로 바라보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수급 동향을 한번 보시면, 자, 펜을 안 꺼냈네 또. 잠깐만 계세요. 뭐 별것도 없습니다. 수급 동향을 한번 보시면 외국인이 오늘 조금 매도를 했죠. 매도를 했지만 이 정도 매도는 별것도 아닌 수준이고, 장중에는 이거보다 좀 많았는데 결국에 좀 줄어들었죠. 선물도 오늘 아침부터 내리 두들겨 패다가 끌어올려 놨습니다. 아마 요 끌어올린 게 선물로는 요 끌어올릴 때 삼성전자로 끌어올린 게 아니고 요 막판에 땡길 때 또 조방원, 지겹습니다. 진짜 조방원. 사람 같으면 진짜, 사람 같으면 그죠, 빨리 죽어버렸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 정도로 싫습니다, 조방원. 특히 방산 이게 제일 싫습니다. 밉상 중에 밉상이에요. 이게 뭐 완전히 공포에 떨게 해가지고 누군가는 완전히 피박살이 나고 개박살이 나야지 돈을 버는 업종이 방산이잖아요. 아주 방산은 쪽박 찼으면 좋겠습니다. 평화의 시대가 와가지고 방산이 쪽박 찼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게 짜증납니다 이거. 근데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고, 시대 흐름이니까. 자, 개인들이 보면 코스닥 매수, 코스피 매수, 그 다음 선물 매수, 그 다음 기관은 어제와 똑같이 선물 약간 좀 그냥 어느 정도 선을 이탈시키지 않으려는 그런 포지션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3000포인트를 언저리로 두고 근접해 가지고 각자의 포지션이 다 똑같습니다. 각자의 포지션이 어떠냐? 개인은 마음이 막 급해요. 마음이 막 급해가지고 이제 뒤늦게 이제 정신 차렸죠. 뒤늦게 정신 차려갖고 지금이라도 사야 되겠다 싶어서 막 뛰쳐듭니다. 뛰쳐드는데 외국인 기관은 이미 매수해가지고 있는 게 있죠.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쉽게 말하면 어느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이 기준만 이탈 안 하게 지켜만 주는 거죠. 지수를 지켜만 주면서 쳐 올리는 건 대신 내 돈으로 안 하겠다. 이 포지션입니다. 지금 이거 포지션, 제가 이거 수급 포지션만 보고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파생 포지션을 읽어보면, 파생판을 분석을 해보면 그렇습니다. 포지션 자체가 지네들은 지금 미리 사놓은 게 있으니까 요 땡기는 거는 네가 해라 이겁니다. 네가 개인이. 예, 개인은 건 만약에 이 지수가 지금 여기 구간에서 한번 탕 치고 올라갔다 칩시다. 개인은 먹은 게 얼마 없기 때문에 못 튀쳐나옵니다. 근데 외국인 기관은 저 밑에서부터 사왔기 때문에 이거 뛰쳐나와 버립니다. 그러면 3000을 넘어선 구간에서 어디선가 3100이 됐든 200이 됐든 그 어디선가 한번 조정이 나오겠죠. 나왔다가 다시 올라갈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얘들은 이런 지금 전략을 펼치고 있고, 그 다음에 외국인들 기관이 또 혹시 모를, 요게 A 전략입니다. 근데 혹시 모를 B 전략이 뭐냐, 기준이 있고 지금 밑으로 훅 제꼈다가 올라갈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뭡니까? 미국과 그 다음에 이란 이 문제에 따라 달려 있죠. 그러니까 외국인하고 기관은 지금 포지션을 중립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그냥 적당하게 유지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나머지는 하늘에 맡기는 겁니다. 올리는 거는 개인이 하세요. 그 다음에 빼는 거는 빼면 우리는 받을 거니까 빼면은 매수를 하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물량만 지금 유지를 한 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신규 포지션이 쉽게 말하면 없다라는 겁니다. 기존 포지션만 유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개인들은 지금 여기서 연락의 매수를 하면서 신규 포지션을 잡고 있죠. 그래서 올라가고 나면 그 어딘가에서 폭탄이 떨어지면서 조정을 한번 줄 것이고, 내려가면 올라올 것이고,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상황이 보면 그렇게 이제 파생판을 읽으시면 됩니다. 수급을. 그 다음 지수를 한번 보시면 지수 볼 게 없습니다. 너무 강합니다. 지금 지수를 보면 추세는 여기죠. 추세는 여기인데 뭐 이 추세가 전혀 상관이 없을 정도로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정 줘봐야 한 2900선 이 정도 장중 조정 또는 뭐 한 이틀 정도 밖에 안 받을 딱 기세입니다. 그래서 튕겨 올라갔다가 거기에서 이제 다시 조정을 받든가 뭐 하겠죠. 그리고 지금 같은 상황이면 이 갭도 이거 무시하고 갈 수도 있어요.
이 갭도 무시하고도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당장 이제 금요일, 그다음 다음 주 정도에 뭐 이란과 미국이 협상이 잘 되든가 뭔가 이야기가 잘 나와가지고 뭐 호재거리가 나와버리면 그냥 여기서 빵, 빵, 빵 때리면 나오는 겁니다. 그럼 거기 갔다가 조정을 받든지 말든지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없으신 분은 여기에서는 일정 비중은 사셔야 됩니다. 일정 비중은. 제가 말했잖아요. 일정 비중은 트레이딩을 하시면서 가시라. 근데 조정 나오면 대신 확 담아야 된다. 이게 이 개념을 갖고 하셔야 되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수는 그렇지만 종목은 엄연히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종목은 지금 개별로 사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사야 되는 게 있고 괜찮은 게 있단 말입니다. 그 반도체 소부장만 있어도 수익 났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제가 지난주 이스라엘하고 때문에 난리 난 날도 이 2850을 안 왔지만 매수를 할 종목은 해야 된다 라고 한 게 삼성전자 있고 삼성전기 있고 현대차 있었고 그 다음에 지주사 종목들, 예. 그쪽 종목들 했으면 뭐 수익 연결 바로 되셨고 반도체 소부장, 유리기판, 그죠? 2850 안 와도 상관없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종목별로는 좀 다르단 말이에요. 그렇고 그 다음에 조방원은 각자 알아서 이거는 이제 트레이딩 능력이 되는 분만 장중에 죽을 때까지 그냥 하는 겁니다. 이거 꺾어질 때까지. 예, 이거는 뭐 뛰쳐나올 수 있는 분만 해야 됩니다. 뭐 아니다 싶으면 얼른 언제라도 확 보따리 싸가지고 나올 수 있는 분만 해야지, 그렇지 않은 분들은 접근 금지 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증시도 잠깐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미국도 한번 보시면 완만한 조정, 장중에 치고는 올라가지만 뚫고 올라가기는 만만치 않은 구간, 네, 그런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세는 조금 이탈했고요. 그 다음에 지지부진한 구간에 지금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데꼬 받고, 예, 왔다 갔다만 하는 구간으로, 예, 판단이 됩니다. 만약에 뭔가 이슈가 있으면 이렇게 퉁퉁 빠지겠죠. 그건 빠질 겁니다 아마. 이 이슈 중에 뭐 나머지 몇 개가 있죠. 물가가 올라간다든지 호르무즈 해협을 저 미친놈들이 봉쇄를 해버린다든지, 미국이, 예, 직접 참여를 해버린다든지, 뭐 기타 등등이 있겠죠. 그런 게 있으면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은 기본적인 스탠스는 그냥 가두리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보면 되고요. 시간의 상승률 동향 한번 보시죠. 별거는 없습니다. 오늘도 뭐 딱히 어떤 종목이 어떤 업종 테마가 움직인다 이런 건 없고 그냥 고루고루 움직이는 정도니까 뭐 이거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전히 스테이블 코인이 좋습니다. 제가 이번 주 잘 봐야 되는 테마로 말씀드린 스테이블 코인이 여전히 괜찮은 쪽은 괜찮습니다. 종목별로 돌아가면서 이슈를 한번 보시죠. 중요 포인트를. 트럼프가 이란 공격 계획 승인. 그러니까 이제 최대 압박을 하는 겁니다. 압박을 하고, 압박을 한 상태에서 말이 안 통한다 싶으면 최종 명령을 내리겠다 이 소리입니다. 이거는 박살 내겠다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저게 터지면 이제 잠깐 출렁거릴 거기 때문에 현금이 한 좀 많이 벌으신 건 한 3할 정도 이상은 챙겨 두십시오. 네. 그렇고 빵 때림 나와도 이제 챙기는 거고. 그렇고 이제 미국 연준 금리는 제가 말했죠. 이 파월 영감탱이는 이 그대로 동결시킬 거라고. 어차피 그만두는 마당에 네, 굳이 똥바가지 뒤집어 쓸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FOMC도 그냥 뭐 별반 없다. 네, 뭐 헛소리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테이블 코인. 요거는 앞으로도 계속 잘 보십시오. 이게 스테이블 코인이 지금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심상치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기성세대들은 지금 코인에 대해서, 예, 기성세대들은 지금 코인에 대해서 무시를 합니다. 무시를. 이런 걸 왜 하냐. 카지노하고 똑같다. 뭐 이런 식으로 비유를 하는데 그 잘못된 생각입니다. 과거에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코인이 1억까지 올 때 손가락 빨고 있었죠. 지금이라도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과거에도 코인장이 펼쳐질 때 그랬죠. 지금이라도 생각을 버리시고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 가지고는 앞으로 시대 흐름의 한 축이기 때문에 요걸 한번 잘 살펴보셔야 된다. 관련주들 꾸준하게 조정이 훅 들어왔을 때는 한 번씩 이제 꼭 관심주 편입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고 지금 보면 오늘도 이제 주요 종목들 한번 봐드리면 풍산 여전히 뭐 이런 쪽 방산, 대단합니다. 지금 거의 따블이 일주일 만에 했죠. 이 장이 지금 이런 장입니다. 미친, 미친 장입니다. 그러니까 한 놈 잘 걸리면 그냥 작살이 납니다. 그 다음에 현대로템. 아, 이거는 완전 정신병자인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제정신으로 보이십니까? 아무리 실적이고 뭐고 해도, 네, 이게 제정신으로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만 46%가 올랐습니다. 아, 그러니까 올해만 지금 335%가 올랐습니다. 이제 어디선가는 조정이 한번 들어오겠죠. 아, 그렇지만 계속 간다. 그래서 그냥 이거는 보시면 추세 끝나기 전까지는, 예, 그냥 매매하실 분 하십시오. 이 분봉상 19만 5천원, 19만 5천원이 확실하게 이제 거래 실험에서 밑으로 확, 그러니까 넉넉 잡아 19만원 이탈하기 전까지는 이 종목은 죽지 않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혹시나 수주권이 터져버리면 또 그거 핑계로 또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수직급등할 수 있겠죠. 아직 거래도 안 터졌기 때문에 지금 아직 고점 나왔다라고 판단을 하기에는 좀 이릅니다. 여기서 이제 거래가 한번 쏟으면서, 예, 위에서 이제 빠이는 시세가 나오면은 이제 그러면은 이제 에코프로, 과거 에코프로처럼, 예, 끝을 보는 거 아닌가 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아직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왜 화면이 깜빡깜빡거리고, 이게 펜이 한 번씩 꺼져버리네, 가만 보니까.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 종목이 이제 전형적으로 고가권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죠. 외국인 기관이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개인들한테 물량을 넘겨주는 작업 중이고, 그게 끝나고 나면 한 55,000원, 50,000원 선 정도 요 사이 어딘가에는 조정이 한번 들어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봐야 큰 조정은 안 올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는 구간이다. 요 보세요. 거래량이 이거는 이미 6월 17일날 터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대로템도 터져야지, 예, 요런 작업이 될 거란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손바뀜. 지금 아직까지 손바뀜이 안 일어나죠. 지금 어떻게든 꼬셔가지고 여기다가 밀어 쳐넣으려고, 예, 밀어 쳐넣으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외국인들이. 근데 개인들이 요즘 영악해갖고 잘 안 꼬셔지죠. 근데 결국에는 끝에 가면 꼬셔질 겁니다. 그래서 그런 작업 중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것들 여전히 강하다. SK 하이닉스도 여전히 강하다. 그러니까 지수는 지금 막 폭락이 나오거나 확 죽을 자리는 전혀 아닙니다. 그냥 삼성전자 오늘 이제 6만원 돌파 다시 했는데, 얘는 이제 6만원 돌파 안착을 언제쯤 하느냐, 요게 이제 중요하다라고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고 제가 이제 소부장에서 말씀드린 하나마이크론, 이것도 이제 오늘 5% 급등했죠. 저번주 사신 분은 아마 한 10% 이상, 10% 전후 수익이 나셨을 거고, 그 다음에 뭐 가온칩스 여전히 아직도 사셔도 됩니다. 가온칩스 같은 거 잘 보십시오. 계속 조정 주면 이런 것도 이제 거의 모양이 다 만들어져 갑니다. 텔레칩스, 이것도 뭐 수익권이죠. 짧게 챙기실 분은 챙기시고, 아니신 분들은 배짱 있게 한번 엉덩이 깔고 투자하셔야죠. 그 다음에 어보브는 조금 비싸긴 한데 그래도 이것도 잘 보십시오. 이것도 좀 뭔가 좀 냄새가 납니다. 오늘 한미반도체가 빵 터졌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나머지 종목들도 그렇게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실전에서는 오늘 M 이름도 특이합니다. M83, 아이씨, M 이후에 M83. 내 영어로 된 종목도 안 좋아합니다. 이거 <laughs> 검색하기가 짜증나기 때문에. 자, M83 같은 경우 어제 추천했거든요. 오늘 장중에 15%인가 초급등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에서는 이렇게 개별 종목들을 각계 전투하셔야 됩니다. 뭐 작년처럼 알테오젠 계속 사갖고 끌고 가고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거 아니고, 이렇게 개별 종목들, 정책 관련된 종목들, 시대 트렌드 맞는 종목들 들어가서 시세 터지면 짧게 치고 나오는 그런 전략이 필요해요. 이거 보시면 내가 아까 이걸 하나 안 보여드렸는데, 이걸 하나 안 집어드렸는데, 코스닥을 외국인이 엄청 팔고 개인만 사죠. 이게 이제 코스닥 종목들, 기본적인 코스닥 종목 잘못 물리면 이제 골치 아픈 겁니다. 코스피가 가는 동안 수익 못 냅니다. 왜? 이번 정부 기조 자체가 상법 개정을 하는데, 상법 개정 관련된 종목이 거의 다 코스피 종목입니다. 코스피 종목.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반드시 잘 숙지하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내용을 잘 알아들으시기 바랍니다. 뭔 말인지 못 알아들으면 안 됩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거 왜? 지금 실시간 되고 있는 거 맞습니다. 뭔 말인지 이해가 되셔야 합니다. 그렇고요. 그래서 코스닥 종목보다는 코스피 쪽에 정부 정책 관련된 종목들, 저 PBR, value 요런 관련된 종목들을 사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한 방송을 몇 분 했죠? 20분 정도 했는데, 오늘 이제 특징주만 조금 한 번 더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장은 그 정도 보시면 되고, 빵 때리면서 만약에 추가 상승 나오면 챙길 건 좀 챙기시라 라는 말씀이고, 종목별로 아직도 사도 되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 지주사 종목들 여전히 잘 보시다가, 조정 나오면 조정이 심화될 때는 이런 지주사 종목들 잘 보고 계세요. 하나 같은 것도 조정 많이 받아가지고 한 8만원대 온다 하면 이런 거 배짱 있게 사야 됩니다. 그 다음에 KCC, 요런 거는 제가 줄 꺼놨죠. 30만원대 초반부, 오늘도 30만원대 왔네. 30 초반부 밑에서는 끌어모아 놓으면 돈이 되는 주식. 그 다음 뭐 LG화학 요런 종목들, 요런 종목들 시간 갖고 여유롭게 보시는 분들은 그냥 사놓고 같이 투자하시면 되고요. 이런 종목들은 근데 대신 빨리빨리 시세 안 터집니다. 그 다음에 조방원 아까 말했다시피 장중 트레이딩이나 실력 되신 분만 하는 겁니다. 이 장중에 보면 마이너스 2.31%까지 갔다가 플러스 1.65까지 왔으니까 요거 갖고만 단타를 쳐도 되겠죠. 그 다음에 현대건설이라든지 요 조방원 계열 있죠. 요것도 뭐 장중 고가 저가가 한 4% 나오니까 대형 종목이 4% 정도 고가 저가 나온다는 거는 탄력이 좋다, 변동성이 제법 있고 탄력이 좋다 소리니까 한번 넣어놓고 계속 매매 대응이 되는 분들만 보시고, 현대로템 여전히 뭐 강세 구간, 요 옆으로 이제 3일 정도 길다가 오늘 바로 튕겨 올라가죠. 이게 뭐 과거에 씨젠 올라갈 때하고 똑같습니다. 이 씨젠 한번 보십시오. 씨젠 이 구간이죠. 이 구간. 이 구간. 끝났다 했는데 안 끝나고 또 더 가고, 그죠? 예, 이거 뭐 기술적으로만 보면 끝났지. 또 가고, 또 가고, 여기서부터 또 갑니다. 또 달리기 시작합니다. 씨젠이. 그러니까 주도주 맨날 끝났다고 하죠. 요 날 되면 또 끝났답니다. 아, 뭐 끝났습니다. 아, 돌려 세우죠. 또 갑니다. 이게 주도주입니다. 이게 또 가죠. 또 가죠. 또 가죠. 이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는 게 로템이다. 근데 이제 씨젠도 이때 당시에는 실적주였습니다. 테마주가 아니고 코로나 테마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 당시에는 실적 잘 나온 실적주입니다. 근데 결국에는 얘도 바닥에서 한 16배 정도 터지고 죽었죠. 현대로템도 지금 바닥에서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한 10배, 그 다음 저 밑에서 보면 20배 넘게 터졌고요. 하니까 곧 끝날 때는 돼갑니다. 끝날 때는 돼가는데 이제 그게 언제 끝날 것이냐, 이게 이제 관건이죠. 그래서 아무튼 요번에 이제 피날레 구간에 잘 파셔라. 그리고 매매 대응이 되는 분들은 매매 지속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 보면 에어로는 비시비시거립니다. 에어로는 비시비시거립니다. 아무튼 다음 달에는 얘들도 조금 조정을 한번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너무 심합니다 이거. 시총이 말도 안 되는 시총까지 와 있기 때문에 조금 얘들도 조심할 구간에 어느 정도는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보시고요. 조선, 그 다음 한화오션 같은 것들, 추세 살아있으니까 이런 것도 이제 다시 또 눌림에 85,000원, 뭐 85,000원에서 80,000원 사이 이런 구간에는 한번 챙겨볼만 하겠죠. 아직까지는 안 죽었으니까. 죽을 때까지 주도주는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주도주는 배짱 있는 분들은 하십시오 계속. 그리고 장중에 계속 시세를 정확하게 들여보고 계시다가 보따리 싸가지고 챙겨서 나오실 수 있는 분만 하십시오. 그러니까 안 그런 분은 지금 이제 제가 편안한 종목 드렸지 않습니까? 20만원 밑에 19만원부터 드렸으니까 이거 지금 수익 오늘 21만원까지 갔으면 약 10% 아닙니까? 예? 그냥 이렇게 해도 10% 나오고 저렇게 해도 10% 나는 거예요. 삼성전자 여기서 우리는 줬거든요. 56,000원, 55,000원. 이것도 10%잖아요. 그냥 일단 뭐 네이버는 이제 지금은 이제 보면 안 돼. 네이버는 이제 단기 고점권이니까 이거 여기 들어가면 이제 물립니다. 재수 없으면.
얘도 뭐 이제 그렇고, 얘도 뭐 19만원대 18만원대 사신 분은 한 20, 30%고, 뭐 다 끝까지 못 먹었겠죠. 21만원대 때렸어도 10%고, 어지간한 거 다 10% 이상 수익 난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뭐 하나 마이크론 아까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건 아직도 사도 됩니다. 가온칩스도 아직도 매수하셔도 됩니다. 조정 주면 매수하셔도 됩니다. 아무튼 요렇게 종목군들 보시고, 제가 어제 카페에다 글을 하나 올려드렸는데, 제가 만약에 트레이딩을 한다 하면은 LG CNS 요거 하나만 갖고 내가 장중에 매매를 하겠다. 거래량도 좋고 호가도 빵빵하고 매매하기 얼마나 좋습니까? 요거 하나만 갖고도 충분히 매매합니다. 이거 갖고도 이거는 큰 자금 들어가기도 좋기 때문에 매매하기 좋습니다. 오늘도 보세요. 마이너스 3% 왔다가 플러스 2%까지 갔죠. 그러면 장중에 이게 적은 수익입니까? 트레이딩 하는 사람들은. 어제도 보시면 마이너스 2%에서 플러스 8%까지 주고, 이거는 지금 계속 매기가 붙어가지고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이게 왜 올라가냐? 공부를 하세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게 이제 잘 보고 계시다가 보호예수 뭐 이런 거 상관없이 나중에 이제 보고 계시다가 어느 순간 좀 수그러들고 하면은 그때를 또 노리셔야 되겠죠. 일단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일단 내일부터는 외국인 수급, 시장 수급 잘 보셔야 되고, 시장 지수는 여기서 한 번 더 퉁치고 올라가느냐 마냐의 기로점에 지금 놓여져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기로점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재료가 이제 이란 문제 협상이 된다든지 대화가 된다든지 그게 호재로 작용하든 뭐 다른 게 호재로 작용하든, 아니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 국내는 상법 개정 이런 게 이제 나오든 하면은 빵 때림이 나올 겁니다. 아니면은 좀 눌렸다 가면 한 2900선, 많이 눌리면 2850선 정도 보시고 가면 되겠습니다. 이 3갭은 메꾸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관세 협상이 뭐 이상하게 진행이 되지 않는 이상은 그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 흐름과 조금 비중을 실을 구간과 요것만 이제 맥점을 정확하게 나눠서 이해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아무튼 길게 보는 관점에서는 우리 시장 좋게 보셔라, 긍정적인 관점으로 보셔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시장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카페 가입해 두세요. 거기 가입해 두시면 한전기술이나 기타 급등주 같은 추천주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마치겠습니다.